오늘 이 자리 여러분과 함께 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또 이렇게 서울에서 UNCOI 설립 10주년을 함께 할수 있게 돼서 기쁩니다. 또 이정훈 원장님과 또 오늘 이번 행사를 주최셔서 감사드립니다. 아주 훌륭한 연사분들이 많이 함께 해주셨고요. 네, 또 송, 교수님도 어, 네전 국제 형사 재판 소장님께서 또 기조연설을 해 주셨습니다. 네, 이정 대사님께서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 주셨습니다. IBA에서 몇년 전에 제가 했던 작업에 있어서 이반 인도적인 범죄 또 북한의 수용소에 대한 그런 연구를 했었는데요. 그 이전에 북한에서의 그런 상황들을 보면 탐스버그가 또 얘기했던 것들이 있는데요. 그때 관리소와 또 아마 여러분, 들다잘 아실 겁니다. 또 박원서 어, 그 판사님께서이야기를 하셨었는데요. 북한의 지금 상황 그리고 이 정치범 이용소의 상황 같은 경우는 실제로 개인적으로 경험했던 그 어떤 것보다도 아우슈비츠보다도 더 심각했습니다. 그 어린 시절의 나치 정권에서 살아남으신 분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알고 계십니다. 가족 중에 제 가족 중에 25%가 바로 아우슈비츠에서 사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또 강조하셨던 부분은 워싱턴 포스트와의 인터뷰에서 또 여러 방송에서도 중요한 점을 강조하셨습니다. 저희가 조사했던 내용 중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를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북한인권위원회의 또 조사 내용도 구류 시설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 제가 어, 괜찮으시다면 세 가지를 먼저 강조하고 싶습니다. 저희가 같이 공동으로 진행한 조사와 관련해서요. 먼저 첫 번째는 이 빌런트라고 하는 단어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특히 이 구류 시설에서의 그 기독교인들에 대한 박해가 굉장히 심각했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계속해서. 이 북한 난민들을 송환, 강제로 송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 국제법의 위반에 해당됩니다. 세 번째는 시민 사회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 우리가 이 북한의 인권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서 할수 있는 부분에 대한 것입니다. 굉장히 다양한 또 심각한 끔찍한 어 범죄들이 진행이 되고 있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놀랐던 것은 바로 이 박해 그리고 기독교인들에 대한 그런 처형에 대한 것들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이미 알고 계실 수도 있겠지만요, 여러 NGO와 인권 단체에서는 알고 계시겠지만요, 이 세계에서 기독교인이 되기에 가장 나쁜 곳이 바로 북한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어떤 곳과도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북한은 기독교인들이 살기에 최악의 그런 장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구류 시설에서도 심각한 고문이라든가 많은 여러 가지 폭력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또 저희가 이 조사를 통해서 배운 어, 확인한 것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기독교인들이 더긴 어, 형을 받는다라든가 아니면 특히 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여러 가지 어, 고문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몇년전에 상황을 보시면 그 고위 관리 또 조선 인민당의 한그 관리가 그 조선 노동당의 한 관리가 여러 가지 또 증언을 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누구도 불처벌을 같이 아, 처벌을 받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기독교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전체 구류 시설에 있는 그 인원 중에서 굉장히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독교인들이 가장 많이 이 북한 정권에서 처벌을 받고 있고 또 처형을 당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물론 이것은 김정은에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기독교인들에 대한 처형은 당연히 이 김일성 정권 때부터 계속 시작이 됐었습니다. 바로 국가의 적이다라고 규정을 했었고요. 그리고 모든 교회를 다 문을 닫도록 했었습니다. 반인도적인 범죄에 대해서 집중을 하면서 저희가 조사를 하면서 이 기독교인들에 대한 박해라는 것이 정말 진노사이드 수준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이것이 예스다 오다라고 저희가 지금 확답을 들을 수는 없겠지만 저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 COI를 진행한. 판사 분들과 함께 많은 논의를 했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심각한 제노 사이드라고, 제가 단언하기는 어렵다 하더라도 그런 범죄가 진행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노 사이드에 해당되는지 아닌지, 그리고 북한이 기독교인들에 대해서 자행하고 있는 범죄들에 대해서는 물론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이들이, 동의하기로는 좀더 많은 조사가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확실한 것은 이 제노사이드의 수준까지 갔다라고볼 수도 있겠고요. 그렇지만 우리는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과 마찬가지로 또 북한의 인권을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러한 기독교인들에 대한 범죄, 그리고 처형이라는 것이 분명히 진행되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것이 굉장히 진호사이드 수준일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중국의 역할에 대한 것입니다. 이들이 이런 반인도적인 범죄를 오히려 어, 돕고 조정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부분에 대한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세부적인 자세한 내용들, 이또 있지만 오늘 시간이 좀 부족하고요. 일단 중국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그리고 정기적으로 계속 이런 북한 난민들을 다시 강제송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어, 처형이 되거나 아니면 고문을 받게 됩니다. 북한으로 다시 송환이 되면요, 2012년부터 이렇게. 송환 강제송환된 그런 북한 주민들 같은 경우에는 교화소에서 약 5년 정도 계속 구류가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심각한 그리고 끔찍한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구류 시설에서, 뭐 교화소 같은 곳에서 이렇게 5년 이상 계속 진행이 되면서 이들은. 그러니까 중국에서도 이런 사실을, 이런 상황을 분명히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적어도 굉장히 많은 비율의 사람들이 이렇게 다시 강제송환이 되면 5년 이후에는 생존할 확률이 매우 낮습니다. 또 컵이 판사님께서도 2014년에 말씀을 하셨지만, 그 당시 이 중국이 바로 이 반인도적인 범죄를 방조하는 것에 대한 그런 잘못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또 작은, 마이너 뭐 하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중요한 부분입니다만, 중국의 이런 행위는 아주 명백한 위반입니다. 1995년 난민 조약 그리고 어 여러 프로토콜에 중국이 가입한 조약의 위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또 끔찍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은 바로 이 중국과 더불어서 한국에서는 이런 난민들이 중국으로 다시 송환되지 않도록 하는 부분을 많이 신경쓰고 있습니다. 또 다들 아시고 계시는 내용일 수도 있겠지만, 이들이 중국에서 다시 북한으로 강제 송환이 되면 굉장히 끔찍한 운명에 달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여성 같은 경우에는 이들이 다시 중국으로 도망을 갔다가 중국의 인신 매매 당들에 의해서 인신 매매의 그런 희생자가 되기도 합니다. 보통 이곳에 있는 그 중국의 현지 농가라든가 그곳에 그리고 아니면 어떤 매춘 시설에 팔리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절대 떠나지 못하는 그런 자유를 잃은 상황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심각한 상황에 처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인신매매와 관련된 보고서를 이제 국무부에서 매년 발표를 하고 있는데요. 거기에 수치를 보면 굉장히 끔찍한 상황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Tier 3이라고 하고 있는데 중국도 굉장히 최악의 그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제 어, 시민 사회의 역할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 북한 인권 운동과 관련해서 시민사회라고 한다면 여러 가지 어, 법제와 관련된 부분도 있고 종교 단체, 기독교 단체들도 있겠고요. 또그 외에 일반적인 또 시민 단체들, 인권 운동을 하는 단체들도 포함이 될 것입니다. 여러 기관들도 오늘 함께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먼저 당연한 말씀을 또 드려야겠는데요. IBA와 또 HRNK 모두 저희도 이제. 시민 단체라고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계속해서 적극적으로 여러가지 방식을 찾고 또 저명한 수많은 또력력과험한 경험을 판지신판이자원이자원하시면하저희서저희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k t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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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a 그 k talk, t a 은 k t 그리고 그 이하의 있는 모든. 그 교도소라든가 이 관리소에 있는 그 가드들까지도 모두 이 반인도적 범죄에 대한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어, 헤이그라든가 아니면 다른 재판소에서 분명 재판을 받아야 하는 그런 범죄를 저질렀다는 것이고요. 민, 민간 그리고 시민 단체들이 계속해서 이들에게 부담을 압력을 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중국뿐만 아니라 러시아도 마찬가지입니다. 러시아도 강제송환한 그런 어, 기록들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강조하고 싶은 것은 네 제가 또 너무 계속 자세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다 저희가 여러 조사를 통해서 파악을 했고요. 또 민간, 그 로펌, 대비, 데보아스, 프린턴에서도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이 오늘 또 변호사분께서 또 함께 토론을 해주실 건데요. 또 정말 전 세계에서 가장 최고의 그런 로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굉장히 많은 시간을. 드리셔서 이제 무료 번호를 이제 기여를 해주셨습니다. 거의 이제 170만 달러에 달하는 그런 부분인데요. 많은 시간을 들여서 이 조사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두 분의 또 한국어를 또 잘하는 분들이 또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 이 법무법인에서는 어 여성분께서 그리고 성폭력을 당했던 그런 피해자였습니다. 그리고 인터뷰를 해주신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여러 증언 내용들에 대해서도 저희가 기록을 가지고 있고요. 네, 그리고 다른 일반 민간 로펌들에서도 여기에 또 계신 여러 단체들에서도 많은 조사에 도움을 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저희도 적극적으로 많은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은 의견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가 그러니까 저도 또 저희 패널 끝나고 나서 아니면 컨퍼런스 끝나고 나중에도 또 같이 대화를 이어갔으면 좋겠고요. 또 방법은 동일합니다. 많은 또 저명한 판사분들, 그 재판소에서 또 진행하셨던 분들, 참여하셨던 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그리고 저희들이 같이 이끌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미래. 나중에 진행하게 되는 그런 조사에 대해서 저와 또 그레그가 같이 동참을 하게 될 텐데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 기독교인들이 지금 북한에서 당하고 있는 것들이 정말 진노사이드에 해당하는가 아니냐에 대한 것들을 또 저희가 또 추가적으로 조사를 하게 될 것입니다. 사용하는 방법론에 대해서는 저희가 아주 철저하게 분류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고 있는 것들이 정말 반인도적 범죄라는 그 범죄에 들어가는지, 그리고 국제법과 관련해서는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 내용들은 경영이 굉장히 많으신 여러 판사분들, 그리고 NGO라든가 또 저와 다른 분들이 함께 확인할 을 거고요. 그냥 중국이 비난을 받아야 한다라는 그런 일반적인 내용이 아니라 아주 구체적인 그런 증거를 가지고 이런 증거를 바탕으로 봤을 때이 어, 간이도적 범죄를 방조하고 있다라는 내용을 확인을 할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이정우 대사님 그리고 연세대학교 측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어, HRNK와 함께 또 그레그와 함께 이런 것은 이제 기쁜 일입니다. 어, 미국 같은 경우에서는 이렇게 HRNK 정도로 열심히 또 노력을 해주시는 분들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 북한 인권에 대해서 같이 일할 수 있다는 것이 정말 행운이고요. 너무나 적극적으로 지속적으로 계속 기여를 해주고 계십니다. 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